n에 대한 조건이 있는데요. 얘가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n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참인 명제가 되도록 하래요. 자, 얘가 어떤 실수 x에 대해서기 때문에 얘는 x가 모두 만족하는 게 아니라 공집합만 아니면 됩니다. 즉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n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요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얘가 2부터 여기 5까지 아무거나 하나만 있으면 돼. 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러면은 요 2차 부등식이죠. 우리 2차 부등식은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거였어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n이시고요. 얘네들을 그래프 최대값, 최소값 하려면 얘네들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야 되죠. 그럼 얘는 x-4의 제곱이시고요. 이쪽에 16이 더 생겼으니까 16을 빼고 더하기 n 요 꼴이 됩니다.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리시고 여기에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얘는 4, 마이너스 16 더하기 n이 되실 거예요. 자, x가 전범위가 아니고 2부터 5까지였죠. 그럼 여기는 x가 4니까 2는 왼쪽으로 2칸, 5는 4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이죠. 그럼 2일 때 한 요 정도가 돼서 얘는 2, 여기에다가 2를 한번 집어넣으시면 x에다 2 집어넣으면 4 빼기 16이니까 마 12 더하기 n이 될 거고요. 자, 5는 여기까지 얘가 5, 근데 어차피 우리는 최소값, 뭐 최대값 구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딱 중간값이니까 여기까지는 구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그래프를 2부터 5까지 잘라요. 즉 여기에 여기 파란색까지만 할 겁니다. 그럼 이때 얘네의 y값들, 즉 마이너스 12 더하기 n이나 마이너스 16 더하기 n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되기만 하는 건데 얘가 다 아니고 얘가 또는이세요.
얘가 어떤 실수는 공집합만 아니면 되니까, 즉 마이너스 12 더하기 n이 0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고요. 또는 얘가 마이너스 16 더하기 n이 0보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 이겁니다. 즉 그럼 n이 얘가 12보다 크거나 같겠고 또는 얘가 n이 얘가 16보다 크거나 같을 테니까 얘네들은 또는이니까 굳이 수직선으로 나타낸다면 얘가 n이고 얘가 12보다 크거나 같고 또 하나 얘가 16보다 같은 요 높이로 하셔야 돼요. 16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얘는 요 부분이 돼서 얘네의 합하면 결론은 n은 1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실 거예요. 그럼 문제가 n의 최소값을 구하랬으니까 최소값은 12가 나오겠고요. 따라서 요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